매일 쳇바퀴 돌듯 들고 나는 물길처럼 이리 살면 정처 없이 휩쓸리다 끝나겠다 싶었답니다. 바닷가가 지척인 서산으로 온 건 딱 1년 전, 자연의 시간 속에 사는 부부는 지금 생각보다 살만하답니다.
호미랑 소금 그리고 장화.
소금. 엉덩이에도 뭐가 붙어 있는데요? <laughs>
<laughs> 영혼의 단짝. <laughs> 시골의 필수품이더라고요, 이게. 밭에서도 쓰고 뻘에서도 쓰고. <laughs> 구멍이 안 나와.
시골의 필수품, 엉덩이 방석과 한몸 된 지 어언 2시간. 꼭 만나야 할 갯벌 토박이가 있거든요.
파서 구멍을 찾아야 돼요. 맛조개가 사는 구멍. 있어?
아니, 모르겠어.
나와?
안 나온다.
밀당의 고수, 사람 감질나게 하는 데에는 맛조개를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어, 조금 더 나와? 어, 얘 밀당 장난 아니야. 아, 애기야, 애기. <laughs> 애기라서 몰랐나 봐. 어, 바닷물 맞아? 이러면서 그런 거 아니야? 얘 놔두자.
너무 조그맣다.
이건 세상 물정 모르고 밀당하던 아기를 보내준 보답.
나 오빠 재능 있나 봐. 맛조개 잡는 재능. 나도 오빠 있는 데서 잡아볼까? 여기가 잘 되는 것 같아.
그냥 파던 데서 파는데.
<laughs> 찾았어, 찾았어. 이거 맞지? 이거 맞지? 나도 잡는다.
영숙 씨는 바다에만 오면 만날 일이 신이 나서 어쩔 줄 모른답니다.
잘 잡는다.
<laughs> 네, 이만큼 잡았어요. <laughs> 이거 엄청 많이 잡은 거예요.
바다만 보면 콩닥콩닥 그럴 만한 이유가 있거든요.
바닷가에서요?
바닷가에서 제가 프로포즈 했잖아요.
아, 맞아요. 프로포즈 받았어요, 바닷가에서.
<laughs> 저는 제가 결혼하고 싶을 때 결혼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반지를 준비해서 프로포즈를 했죠. <laughs> 만리포야?
만리포였어요. 어. 아, 여기서 가깝네요. 네.
시골 찾아 남쪽으로 산만리, 결국 부부는 운명이었을지도 모를 이 바닷가에 논밭 view가 예술인 이 집을 덜컥 사버렸습니다. 마당 있는 집에서 큰 개를 키우는 건 남편 인영 씨의 로망이었죠.
오, 아 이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용맹이에요. 인사해, 용맹이. 용맹이 손! 이쪽 손! 이쪽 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영숙 씨 취향대로 꾸민 이 집의 이름은 쑥스러운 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자연을 품은 저 창이랍니다.
산을 보고 살고 싶다는 원대한 꿈, 가격표 떼어버린 물건처럼 물을 수도 없는 그 마음 어쩌지 못해 하던 일까지 놓고 시골행을 택했다지요.
친구들이랑 같이 전시회를 했을 때 그때 이제는 안 사면은 좀 많이 서운할 것 같아서 <laughs> 강매 아닌 강매를 당했습니다.
그 당시에 사귀고 계실 때죠?
아니, 결혼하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요. <laughs>
강매가 맞네요.
네.
네, 근데 그림을 팔았는데 제가 늘 볼 수 있죠. <laughs>
전에는 어떤 일 하셨는데 민화를 이렇게.
전에는 병원에서 방사선사로 근무했어요. <laughs> 근데 어릴 때부터 그림을 배워보고 싶어서 그 직장 다니면서 한 3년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배웠어요.
돈 버는 일 말고 좋아하는 일 하고 사는 삶. 그 뜬구름 잡는 일 저지르고 보니 필요한 건 돈보다는 용기더랍니다.
제가 시골에 가서 살 거야 라고 하면 응, 40 넘어서 그때쯤 가도 좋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때는 싫었어요. 왜냐면 어렸을 때 제가 느낄 수 있는 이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때 내려가서 보면 40이 넘어서 중년을 볼 수 있는 것과 다른 거를 볼 수 있잖아요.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이 버거웠던 두 아이는 먼 훗날 바닷가에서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결혼 행진곡 대신 흘러나온 곡은 초원의 빛. 돈, 명예, 그딴 거 다 싫고 더 늦기 전에 풀 자라는 소리를 듣고 살고 싶다는 가사가 가슴을 쳤거든요.
Going where the grass is green if you'd like to come along.
둘이 꿈꾼 마당 풍경은 한강이 아니라 논밭. 꿈은 이루어졌습니다.
다른 건 못 지켰는데 가사에 잔디 얘기가 나오잖아? 잔디는 가졌으니까 성공. <laughs>
어차피 인생은 나만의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 이 집은 둘이 찾은 인생 첫 정답이었습니다. 하나, 로망이 장밋빛일수록 현실은 잔혹 동화이기 마련.
이거를 먼저?
이거 얘를
근데 여기를 좀 파내야 되지 않을까? 되네?
그냥 될 것 같은데? 오, 벌레 없어?
됐다.
아, 무서운데?
벌레를 무서워하세요?
벌레 무섭죠?
어떤 벌레를 무서워하세요?
이런 거?
바퀴, 다리 많은 애들이요.
다리 많은 건 지네는 좀 징그럽더라.
아하. 아예 없는 애도 싫어요.
진해도 있어요?
지네 있어요. 저 여기서 뱀도 봤어요. 뱀.
뱀이요?
벌레를 싫어하는 인영 씨는 돌판 하나 드러내는 일도 미지의 세계와 영접하는 수준.
좀 더 올려.
언제 어디서 누가 나타날지 모를 일이거든요.
여기로도 넣어야 돼요.
오, 개구리.
어디?
두꺼비.
두꺼비? 지금 거의 오빠의 그 뭐야, 두꺼비 이불 걷어낸 거 아니야?
맞아.
이불 치우면서 일어나는 거 아니야 지금?
미안해.
지금 어떡해?
미안해.
그러면 이거를 흙을 다시 덮어줘.
미안해.
다시 덮어.
참.
다시 자, 다시 자.
미안해.
깨워서 미안.
두꺼비는 무서워하지 않나 봐요.
두꺼비는 괜찮아요. 다리가 4개니까요. 4개보다 많거나 적은 애들은 무서워요. 아우.
왜 그래도 내가 저쪽으로, 아, 오빠 이거 나 못 들겠는데?
무거워.
아, 잠깐만. <laughs> 못 들겠는데. <laughs> 아니, 못 드는 무게인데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가면 안 될까, 오빠가?
내가 그쪽으로 가?
아,
알겠어.
바꾸자, 바꾸자. 셋. 아!
두꺼비 산 너머니 이번엔 힘께나 드는 산. 둘뿐인 시골살이는 매일 이렇게 산 넘어 산입니다.
밀어야지 되잖아. 어떡하지?
아까보다 나은 것 같지 않아?
아까보단 나.
그치?
그럼 만족할까? <laughs>
점점 타협하시는 거예요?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laughs> 만족, 만족. 저 모자라겠다, 그치?
행복의 지름길은 오유지족 이만하면 꽤 족하답니다.
됐나?
살짝 밟으면 될 것 같아. 오, 됐어, 됐어.
됐어. 아주 잘했어.
따닥따닥 붙어 사는 도시에선 상상할 수도 없는 일, 이웃 사촌 찾아가는 먼 길이랍니다.
인생 첫 김장 해보려고 배추 협찬 받으러 가요. <laughs>
한참 떨어진 곳에 사는 이웃의 별칭은 친친어머니, 부부의 마룡리 절친이죠.
어머니 이거 저번에 그거 담아갔던 거, 주셨던 거, 음식 주셨던 거. <laughs> 저희 마을 베프. <laughs> 여기 마을에 와서 사귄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만약에 딸이라 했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예.
시골 가서 내려가 산다.
아, 아직은 좀 이르다고 했겠죠.
<laughs> 맞아, 맞아.
솔직히.
그냥 여기 내려왔는데 잘 사는 것 같아요?
이쁘게 살더라고요. 그죠? <laughs>
<laughs>
텃밭 곳간 인심 하나는 남부럽지 않은 수준.
그냥 넉넉히 가지고 가.
넉넉히 가져가요, 또?
아, 남으면 먹어놓고.
여기 거의 대형마트, 대형마트. <laughs>
씨가 막 바삭바삭 소리가 나네 그냥.
너무 싱싱해서 그래요. <laughs>
어머니,
텃밭 마트에서는 신선 품질 보장되는 채소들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잘 던져.
세 개, 몇 개야?
5개.
고춧가루 집에 있지?
아, 나 그것도 다 줘서 다 줬어.
어머니 주셨지?
마늘.
마늘도 있지?
응, 다 내 거야. 내놔, 도로. <laughs> 나를 잘 만났지.
맞아요.
<laughs>
<laughs> 이거 할 수 있을까 봐?
일은 버렸어도 아직 청약 통장은 해약하지 못한 새가슴 초보 부부에게 친친어머니는 진정한 구원의 손길입니다.
너무 마늘이 많은 것 같아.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될까? 배추를 여기서 씻자.
거기서 한번 씻고 물 빼서 여기다 넣어야 되지 않을까?
이럴 때면 어디선가 나타나는 한 사람.
네.
어머니 잠깐 도와주세요.
어머니!
오늘도 부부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일단 배추를 여기다 넣는 거야.
어?
포기해야지, 쪼개야지.
배추를 가르지도 않고 통째로 넣어보겠다는 발칙한 상상, 친친님 안 오셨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물 더 넣어요?
이렇게. 예쁘지?
오, 이쁘다 되게.
응, 이렇게.
이걸 완전히 버려.
우와. 이거 봐.
엄청 예쁘다.
응.
여기 가득 찼다.
응. 꽉 찼다.
응.
하려고.
이것 좀 봐요. 이렇게 잘랐어요.
<laughs> 최신 유행하는 스타일이야 이거.
투블럭이야, 지금 이거?
아유, 잘 나왔어.
망했네, 지금.
통배추 절임 위기에 투블럭 사태까지 아직은 불안불안. 첫 김장 성공 소식을 전해 들을 수 있으려나요?
이거 내가 대충 섞어놓은 거거든? 이거 엄마가 말해준 대로?
응.
뭐를?
오, 오, 되다, 되다.
오, 돼지.
어.
근데 무에서 물이 나온대.
출퇴근에 파김치 되어 살던 도시에서는 사는 맛 이렇게 느끼게 될 줄 몰랐습니다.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매워?
맛있는데 조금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이걸?
맛있는데.
응, 이거 짜, 짜.
소꿉장난 같아도 알콩달콩 시골 오면 큰일 날 줄 알았지만 별일 일어나지 않았더랬죠.
됐어, 됐어.
그래서 진짜?
응. 더 넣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엄마들 할 때 봤는데 되게 쉽게 그냥 툭 하고 끝나시던데.
응. 근데 왜 이렇게 힘들지? 하나도 안 했는데?
뭔가 그럴듯해.
그럴듯하지?
어.
이렇게 해서 잘 오므려 주세요, 궁뎅이를.
네.
엄마들 김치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아주 맛깔스러운 느낌으로. 슝. 됐다, 내 거도.
어.
넣을 수 있다고 했어. 우와, 엄마 이거 좀 봐. 신기하다, 그지?
첫 김치 담가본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힘들고 <laughs> 세 포기만 할 걸 그랬다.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껴 먹어야겠다.
<laughs> 아껴 먹어야겠다.
<laughs> 세 포기만 해서 1년 먹을 수 있는데.
끝!
끝.
쑥스러운 가에서 한숨 돌릴 때 들르는 곳은 집 앞 철새들의 고향.
선물이 있어.
쟤네 왜 안 갔지?
망원경으로 한번 보자.
봐봐.
내가 볼게. 어딨지? 저기?
저기 잘 보여, 저기.
새들의 고개 비행쇼를 직관할 수 있는 명당입니다.
우와, 진짜 멋지다.
우와.
<gasps> 망원경 봐봐.
오,
엎드리면 코닿을 곳에서 만나는 기가 막힌 장관.
우와, 저기 엄청 많아. 저 행복하죠?
<laughs> 이렇게 집 앞에 나와가지고 조금만 걸어 나와서 산책하면서 철새도 보고 엄청 좋죠.
비행쇼 구경이 끝나면 논밭 뷰 만찬이 두 사람을 기다립니다.
우와, 뭔가 맛있는 소리가 나는데?
먹어봐, 먹어봐.
어디 어디?
이거, 이거. 뜨거, 뜨거, 뜨거.
아낌없이 듣고 싶어.
아침부터 호미질해서 캐온 맛조개가 쑥스러운 가의 자급자족 에피타이저.
음, 음, 쫄깃쫄깃해.
음, 음,
약간 오징어 같은데?
음, 음.
약간 맛이?
되게 쫀득하다.
맛있어?
음.
얻어먹으니까 맛있네. <laughs>
은박지 옷 입은 고구마는 숯불 런웨이 올라갈 준비를 하고요.
오, 익은 것 같아, 얘는.
오, 됐어?
어. 우와.
노란 속살 드러낸 그 자태의 활용점정은 볼빨간 김장김치.
우와, 우와, 맛있겠다. 자, 옆으로. 봐봐.
오, 잠깐, 너무 눌러.
알아서. 아, 너무 누르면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음. 어.
야.
못 견디게 뜨거워도 마구마구 당기는 맛.
맛있는 간식,
아, 오빠 먹길 잘했다. <laughs> 너무, 너무 뜨거워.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맛있어. 소고기가 맛있어.
신기루가 되어버렸을지도 모를 그 꿈이 눈앞 현실이 된 오늘, 부부는 더 바랄 게 없답니다.
오우야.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
내가 살고 싶은 대로 한번 살아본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지만 그래도 살아봤으니까. <laughs> 아니, 살아보고 있으니까. <laughs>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오길 참 잘한 곳, 여기는 쑥스러운 갑니다.
먹을까?